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를 바라는 탱자의 산넘고물건너맛집찾아셔. 오늘은 집 근처에 생길 때부터 알고 있었는데 길 하나 건너편에 있다는 이유로 몇 년을 안 가고 있다가 사십삼 년 만에 새 집으로 이사해 놓고 보니 바로 새 집 앞이라서 가보게 된 연산동 구자윤 베이커리 이야기입니다. 내일 우리 집에 어머니 교회 목사님과 권사님들이 이사예배 보러 오는데 맛있는 빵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거센 바람 뚫고 딱 자전거 타고 가져올 수 있는 만큼만 구자윤 베이커리 경제발전에 이바지를 했습니다. 정말 이쁘고 먹음직한 빵들이 많아서 하나하나 사진을 다 찍어오고 싶었는데요. 처음 가서 너무 호들갑 떨면 진상이라고 지킬까 봐서 오늘은 마 요정도로 마무리 짓고요. 얼른 이 기쁜 소식을 엄니 현권사님께 전하고 시식회를 한번 해봐야겠지요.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언제 봤는고?
음.
이거 가봐서 아깝다.
음.
예. 나도 보고 빵집이 하나 있어갖고 이렇게.
아마 마음에 드는 거 맛을 한번 보시사와요. 요새 이제 딸기철이 돼갖고, 예.
아,
요새 이 집도 진짜 뭐, 으아, 아이고, 이거, 이거 뭐 하나 달라붙었다. 예. 으아,
그러니까 부자대충 하네.
예, 예. 으아,
우와, 나도 같이 있어.
예. 으아,
아따, 이거는 제일 좋지.
예. 히히.
이건 또 뭐야?
한번 열어보시 사, 사와요. 예.
이거 생기면 저기 돈 많이 들겠는데.
음. 예. 아니, 이런 거 해봤자 얼마 안 하지.
이게 조금 괜찮다 하면 또 비싸다고.
예. 요, 이거, 이거는 워낙에 그거 해놔 놓으니까 잠시 내가 들고 오는 동안에 딸기가 늘 찌버린다.
오, 어, 그래요. 아, 요 하나 하나가 딱 나.
예.
음, 딱 언제,
뭐, 먹고 싶은 거 한번 드셔보시 사와요. 이건 이제 뭐, 어머니가 맛있다 그러면 이건 바로 집 앞이니까 매일매일 사와도 돼.
아이, 음, 음, 이거, 역시, 음,
예. 음. 이게, 이거, 이게, 이거하고 이게 맛있을 것 같아.
어떤가, 아, 그거,
이거하고. 이제, 나도 처음 갔으니까, 예, 예, 모양, 나도 이제 처음 갔으니까 이제 모르는데, 보면은 다 팔리고 하나밖에 안 남아있는 것들이 있어요.
이거하고 이거하고 비슷한데, 색깔. 그래. 어,
이게 작게 만들어 놨 건지 원래 하나밖에 안, 이게 딱 하나밖에 안 만들어 놔 있어 갖고, 이제 그래서 이제 하나밖에 안 만들어져 있어 그래서 혹시나 이게 맛있는 긴가 싶어서 사왔지.
그런 거는 매일 만들려고 그런 거야, 매일. 그래, 그래.
모르지 뭐.
그런 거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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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그래 나는 어머니가 나가셔서는 카드 긁는 소리가 찍찍 들려야 되는데 <laughs> 나는 그래서 <laughs> 카드 긁는 소리가 안 들려갖고.
아따, 오늘. 그래. 그러면
예, 예,
지혜가, 지혜하고 백건사도 지도 뭐 그거에 대해서 모른다고 지혜하고 저거, 뭐고, 그 명철이 저하고 젊은 사람이 가야 많이 안 비싸고 싸고도 와 젊은 사람들 싸고도 괜찮은 그런 거 안 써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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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.
내가 그런 거 사온다고.
이게 이제 그래도 리클라이너가 이 인용이 기본인데 백만 원은 넘어갖고 해.
예.
그러니까 이제 예, 예, 예.
인형 기분이라.
원래 리, 그러니까 이 인용을 사야 돼.
아, 그래.
그래야 어머니하고 내하고는 앉아야 될 거다, 인가, 예.
아, 어, 그러네.
예, 예.
정말 좀 많네.
예, 예. 아니, 그, 이제, 그런, 그런 거 한 번 사놔 놓으면은, 이제 그러니까 막 가죽으로 된 거 그런 거는 비싼데, 가죽 그런 거 말고 그냥 이제 패브릭으로 된 거 사놔 놓으면 평생 써.
음.
맛이 괜찮습니까?
그러니까 사가 와서 돈 계산한다고, 받, 받아간다고.
음, 음. 예, 예, 예. 예. 아, 맛있다, 시, 시, 사와야.
맛있다.
응.
응. 아니, 뭐, 그런 게, 멋있는 거는 모르겠는데,
소세지가 들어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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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. 음,
다들 해 먹고 있는데.
음.